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 살고 있는 서른 초반 여자이고 올 오월에 결혼식을 올린 새댁입니다. 처음 올려보는 사연에 글솜씨가 많이 부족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는 현재 콜센터에서 상담원으로 근무를 하는 중이고 저희 남편은 자동차로 유명한 대기업에 재직 중입니다. 참고로 저희 남편은 사무직이 아니라 생산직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고졸입니다. 저는 부모님 등쌀로 인해서 어찌저찌 서울 끄트머리에 있는 대학을 나오긴 했지만 스펙이 별로 좋지 않아서 지금은 할 줄 아는 것 없고 밥벌이를 하겠다며 콜센터에 취직을 해서 일을 하고 있네요. 결혼 전부터도 저는 그냥 최저임금만 벌어도 좋다면서 서울 한 콜센터 일자리에서 근무를 했고요. 반면 남편은 고졸이고 재수를 준비하다가 운이 좋게도 친구를 따라 대기업에 입사를 하게 되면서 생산직으로 꽤 오랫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자기 적성에도 맞는 건지 대학 갈 준비를 하지 않고서 그냥 일만 하면서 돈 벌어오는 걸 더 좋아라 하더라고요. 여기까지 사연을 들으신 분들은 아무 연관도 없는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나서 부부가 될 생각을 다 했나 싶으실 텐데요. 저희는 고등학교 시절에 학원에서 만났었어요. 저는 원래 집이 서울이 아니었어요. 지방에서 과수원을 하시는 부모님과 함께 쭉 살다가 엄마가 강압적으로 입시 준비를 시키셔서 중학생 때 서울에 있는 이모 집으로 들어와 살기 시작한 것이었고, 아는 오빠나 남자 하나 모르고 지내다가 난생 처음으로 학원을 다니게 되면서 한 살 위였던 남편을 처음 만나게 되었죠. 그때부터 알고 지내던 인연이 성인이 되어서도 이어졌고, 남편이 대학 가는 걸 포기한다고 했을 때에도 저는 옆에서 묵묵히 응원을 하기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쭉 만나고자 하면 같이 술 마시며 인생 회포를 풀고 이런저런 수다만 떨며 오빠 동생으로 지내왔는데 남편의 성고백으로 갑자기 연인이 되었다가 결혼도 하게 되었네요. 결혼을 할 당시 시부모님께서는 분명 저희 존재를 알고 계셨어요. 남편이랑 오빠 동생으로 지내던 때에도 저희 부모님이 과수원을 하시면서 택배로 보내주신 박스를 몇 번 남편 시댁으로 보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막 자취를 시작하면서 부모님이 부쩍 더 많은 과일들을 챙겨주곤 하셨는데 매번 혼자 먹으면 제때 다 못 먹고 상해버리는 것이 많았었는지라 가장 친하기도 했던 남편네 가족분들께 기분 좋은 마음으로 나눠드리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면 시어머니가 남편과 통화를 하는 수화기 너머로 고맙다는 말씀을 한 번씩 해주기도 하셨죠. 그런데 남편과 결혼을 결심하고 인사를 가보니 어머님은 저의 존재를 모른다고만 하시더라고요.
아, 그때 과일을 누가 주긴 줬는데 그게 아가씨였군요. 라고 하면서 괜시리 거리감을 두시더니만 우리 아들이 어쩌다가 아가씨랑 연인 관계로 발전을 했는지 모르겠네. 참 희한해. 라고 하면서 내심 제가 마음에 안 든다는 것을 은연중에 드러내고는 하셨습니다. 왜 저랑 사귀는 것도 모자라 결혼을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다면서 말이죠. 어쩔 때는 자기 아들이 고졸이고 제가 서울 안에 있는 대학을 나온 걸로 두 자녀를 비교해보는 말씀도 서스럼없이 하셨어요. 자기 아들은 비록 대학을 안 나왔을지라도 멀쩡하고 좋은 대기업을 잘 다니면서 성공한 자식으로 살고 있는데 너는 왜 멀쩡하게 사 년제 대학을 나와놓고도 취업 하나 제대로 하지를 못하고 콜센터 같은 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냐면서 저를 살살 뭉개시는 발언을 하시더라고요. 친정 부모님이 많이 속상해 하시겠다는 말까지 하면서 말입니다. 이런 소리까지 들었다면 제가 진작에 결혼 생각을 접고서 차라리 혼자 살겠다고 선언이라도 했어야 저희 부모님께 효도를 하는 것이었을 텐데요. 전 아주 가볍게 생각을 해버렸었어요. 만약 이 결혼을 하면 남편 직장을 따라서 울산으로 내려갈 것이라는 그 단순한 생각만 하면서 이 결혼을 하고자 감행했죠. 결혼까지만 잠깐 시어머니의 눈치를 보고 나면 결혼 후에는 서울과 울산을 자주 왔다 갔다 하지 않을 거고 코로나 때문에 시부모님이 자주 내려오시지도 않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나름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고 제 딴엔 단순하게 생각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큰 문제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울산으로 떠나서 신혼집을 장만할 때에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이사를 도와주시러 집에 오셨습니다. 과수원이 절대 가까운 건 아니었지만 서울에 살던 때보다는 훨 거리가 가까웠는지라 부모님이 저 보고 싶다면서 결혼 후 이삿날까지 저를 따라오셨어요. 남편도 이사하는 데에 사람이 더 많으면 좋은 거 아니냐면서 저희 부모님이 오시는 걸 전혀 불편해하지 않았고요. 그렇게 이삿날에 부모님 도움을 받아서 이사도 잘 마쳤고 부모님께서 티비랑 냉장고에 침대 같은 큰 가구랑 가전제품들을 다 사주신 덕분에 집도 순식간에 꽉 채워졌어요. 이사 끝나고 남편이 밥을 사드리겠다면서 소고기 집을 찾아 나갔는데 거기서도 저희 부모님이 사위한테 얻어먹을 수 없다면서 직접 결제를 해주셨으며 떠나시기 전에는 과수원에서 챙겨온 과일까지 한가득 남기고 가주신 덕분에 한동안 저희 부부가 과일을 정말 배부르게 먹었네요. 그리고 나서 시어머니랑 통화를 하게 되었는데 어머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너네 부모님이 집에 왔었다며? 우리 아들이 말하던데 너는 왜 말을 안 했니? 라고 말이죠. 우리 부모님이 집에 오고 간 거는 남편이 한 번 말씀을 드렸으면 된 건데 내가 왜 따로 시어머니께 말씀을 드려야 하나 싶어서 처음엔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도 모자라 너네 부모님이 과일도 한가득 남겨주고 가셨다며? 그 집엔 겨우 둘만 사는데 과일을 그렇게 많이 두고 갈 이유가 또 뭐냐? 남는 거 있으면 그냥 사돈댁에 좀 보내고 해주면 될걸. 라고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치 자기네 집에도 우리 친정 과수원의 과일을 보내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듯 했어요. 그래서 저는 전화를 하는 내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최대한 어머님 비위를 맞춰드리려고 했고, 내키진 않았지만 친정 엄마한테 전화를 드려서는 시댁에도 과일 여유가 있으면 택배로 좀 보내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엄마가 왜 갑자기 과일을 보내라 하냐고 물어보시는 것에도 어머님이 우리 집에만 과일을 보낸 게 좀 섭섭하셨나 봐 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죠. 친정엄마니까 시어머니 뒷담을 하기에 가장 마음이 편하고 또 속 시원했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을 하니 어머니도 참 사돈 성격 우습다 라고 하시다가 하는 수 없다며 과일을 보내겠다고 하셨고요. 결혼 초부터 이런 일이 있었는지라 저는 그 후부터 저희 시어머니께 뭐라 말씀을 드리는 게 굉장히 조심스럽더라고요. 특히 시어머니 앞에서는 우리 친정 과일을 공짜로 받았다거나 택배로 선물을 받았다는 식의 말은 절대로 꺼내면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자기들한테는 왜 안 준 거냐면서 언제 어디서 저에게 화를 내실지 모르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이 고민을 남편에게도 솔직하게 털어놓았고요. 남편 또한 자신들이 생각이 짧은 걸 수도 있다며 다음부터는 친정과 시댁에서 서로 받은 것에 대해선 함부로 말을 전하거나 양가 부모님의 신경이 예민해지시도록 만들지 말자며 얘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도대체 내가 왜 우리 부모님한테서 받은 과일을 쉽사리 말도 못하나 싶어서 좀 속이 상하긴 했지만 결혼하고서는 양가 부모님의 관계가 친한 친구 사이 마냥 쉬운 것이 절대 아니라는 생각을 하며 조심하고자 노력을 했어요. 그 사이 저희 친정엄마는 제 말을 열심히 들은 채 시부모님께 거의 달마다 한 번씩 제철 과일을 선물로 보내드렸다 하고요. 물론 시어머니는 저희 엄마한테서 매달 공짜 과일을 한 박스씩 받아놓으시고도 절대로 단 한 번을 감사하다는 인사를 해오지 않으셨고 저희 엄마도 그게 무지 기분 나쁘다며 속상해하셨지만 딸내미가 혹여나 시댁에서 미움을 받을까 싶으셨는지 계속해서 과일을 보내셨어요. 지금 결혼한 지 네 달째인데 벌써 네 번의 과일들이 시댁으로 가게 되었죠. 그 사이 시어머니는 제게 자주 전화를 해오긴 하셨습니다. 늘 저희 친정의 과일 얘기는 모른다는 듯이 눈 감은 채 니네 남편 오늘 밥은 뭐 먹었니? 걔가 새우 껍질을 싫어하는데 새우 요리를 해주지는 않았지? 걔가 잠은 하루에 몇 시간이나 자니? 라고 하면서 제 남편 걱정만을 내려놓으시더라고요. 분명 며느리인 저하고 통화를 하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진작에 독립을 해서 살고 있던 제 남편을 걱정하면서 뭘 챙겨 먹어야 하는지, 언제 잠을 재워야 하는지 등등에 대해 지나칠 정도로 간섭을 하셨어요. 마누라인 제가 다 무용지물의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소리를 들어가면서도 언제쯤 우리 부모님의 과일 상자에 대해 고맙다고 인사를 하실까 싶어서 은근히 기다리는 마음으로 시어머니의 전화를 매번 받았었지만 매번 어머니께서는 보란 듯이 자기 아들 얘기만 하고 며느리한테 가르침 한 번을 더 세뇌시키다가 전화를 또 끊어버리셨어요. 그러다가 지난 추석을 이 주 앞두고서 어머님이 아버님과 함께 울산에 내려오셨어요. 그 전부터 나도 울산에 가서 우리 아들 얼굴 보고 싶다. 사돈댁은 우리 아들 집에도 갔었다는데 우리는 아직 못 가봤잖아. 엄마라도 그냥 갈래. 라고 하면서 몇 번이고 남편과 소란스레 통화를 하시는 걸 제가 그 전부터 이미 들었거든요. 왜 이리 우리 집에 오고 싶어 하나 싶었고 너무 오고 싶다고 하니까 저희 부부도 뭔가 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집에 언제 오시고 싶으면 마음껏 오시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대뜸 말도 없이 추석 이 주 전에 저희 집을 찾아오셨대요. 빈손으로 오셨나 싶더니만 하나 딱 들고 오셨더라고요. 과일 깎는 칼을 말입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집을 신나게 둘러보다가 가방 안에서 뭘 꺼내는데 그게 칼이라서 저도 당황을 하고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당황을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그러시대요. 야, 니네 친정에서 보내준 과일 있지? 아무거나 가지고 나와봐. 출출해 죽겠네. 라고 말입니다. 어머님은 저희 집에 오자마자 저희 친정 과일을 찾으면서 그걸 깎아먹겠다고 대령을 하라 하더라고요. 빈손으로 아들 집에 처음 찾아와 놓고서 한다는 말이 정말 기가 막혔죠. 그간 쭉 우리 엄마한테서 공짜로 과일 상자를 받아놓고도 또 우리 집에 와서 우리 집 과일을 찾느냐는 말이 목구멍까지 튀어나왔지만 겨우 눌러 참아가면서 어머니께 과일을 대령했습니다. 과일뿐만 아니라 갑자기 추석 이 주 전에 찾아오신 바람에 제가 내내 밥도 열심히 차려드렸고요. 절대로 서울에 추석 전에 올라가지 않으려고 하는 태도를 보이시길래 혹여나 싶었더니만 일방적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네 추석에 우리 집에 갈 때 같이 올라가려고. 울산에서 어디 한번 이 주간 요양 좀 잘 해보자. 라고 말이죠. 그때 저도 처음 알았네요. 어머님이 우리 집으로 추석 직전에 오셨던 이유가 무려 이 주라는 긴 시간 동안 며느리 옆에서 요양을 하기 위해서였단 걸 말이죠. 그리고 저는 그 이 주 동안 정말 치열하게도 어머님 아버님 끼니를 챙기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내 끼니 하나 챙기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직장을 다니다가 집에 들어오면 녹초가 되어서는 확 그냥 배달음식을 시켜 먹고 싶을 때도 정말 많고요. 그런데 집에 와서 남편 하나뿐만 아니라 시부모님 밥상을 차려내야 한다고 생각을 하니 얼마나 부담스럽고 걱정이 되던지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시어머니는 얼마나 입맛이 까다로우시던지 기껏 제가 만들어낸 불고기에다가 이거 간장에 설탕만 넣고 버무리면 되는 건데 이걸 먹으라고 갖다 내놨냐? 라고 하면서 버럭 짜증을 내셨습니다. 그러다가 그래도 이거 다 먹고 사둔 내 과일을 먹으면 배딱지는 부르고 좋겠네. 라면서 얼른 식사를 끝내고 우리 집 과일을 먹겠단 말도 하셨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머님은 마치 우리 집 과일이 입맛에 아주 딱 맞아서는 우리 집 과일을 드시러 울산에 오시는 것만 같았죠. 그리고 실제로 그 이 주 동안 저희 집에 있던 과일 한 박스는 완전히 동이 나버렸어요. 사과랑 배가 반반씩 들어있던 상자였는데 그 상자가 시어머니 오시고 일주일도 안 되어 완전히 비워버렸습니다. 집에서 하루 종일 사과랑 배만 깎아 드신 건지 퇴근하고 집에 와서 볼 때마다 상자가 반반씩 줄어들더라고요. 그러다 순식간에 비어졌고요. 그러더니만 이걸 다 드신 거냐면서 물어보는 저한테 과일 또 보내주신다지? 딸내미 집인데 설마 과수원하는 양반들이 집안에 과일이 다 떨어진 거 그냥 내버려 두겠어? 다음번에 사과랑 배 말고 나는 저번에 토마토도 그렇게 입에 잘 맞더라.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직접 사과 종류까지 직접 정하셔서는 그걸 갖다 달라 하면서 말입니다. 제 아무리 잘 키운 토마토를 구월까지 수확을 할 수 있다고는 하나 이걸 저희 엄마한테 그대로 전해서는 과일을 달라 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저조차도 고민이 들었어요. 그냥 시어머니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면서 일이 살아야 하는 건지 이러다가 매달 시어머니한테 과일 박스를 갖다 바쳐가면서 살아야 하는 건 아닌지에 대해서 말이죠. 나도 이렇게 기분이 더러운데 정작 고생해서 과일을 담아 택배로 보내주는 우리 부모님은 얼마나 기분이 더러우실까 싶어서 슬슬 짜증이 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포도 상자를 한 박스 받게 되었어요. 과일을 많이 키우고 파시는 분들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우리 집에서 키우는 과일들을 시어머님은 그간 다 한 번씩 맛을 보시게 되었죠. 포도 상자가 날라오니 시어머니는 추석까지 남은 며칠 동안 거의 뱃속에 거지가 든 것처럼 포도를 주섬주섬 드셨어요. 그게 한 박스여도 쉽게 상하는지라 별로 많은 포도송이가 든 게 아니었는데 퇴근하고 집에 올 때마다 상자가 거덜나 있더라고요. 보란 듯이 말입니다. 저조차 제대로 맛보지 못한 포도송이를 시어머니가 씨까지 뱉어가면서 티비 앞에서 먹고 드러누워 계신 적도 많았고요. 밥 먹고 좀 먹어보겠다고 마지막 남은 한 박스를 열려고 하자 시어머니는 그거 그냥 내일 다 같이 먹자. 아니면 제사상에 올리게 그냥 새거 그대로 서울까지 가져가면 안 되겠니? 라며 거부를 하셨습니다. 우리 엄마가 나 먹으라고 더 많이 보낸 포도인데 그걸 시어머니가 먹지 말라고 말리시는 상황이었죠. 그러니 저도 입맛이 확 상해버려서는 알겠다고 하고 그냥 포도 상자를 내버려 뒀고요. 그렇게 저는 이 상자를 서울까지 가져가서는 거기서 제사를 지낼 줄로 알고는 냉장고 안에 딱 넣어뒀어요. 냉장고 한 칸을 통째로 비워서 말입니다. 그런데 다음날 퇴근을 하고 들어와서는 텅텅 비어있는 냉장고를 마주해야만 했어요. 시부모님이 밥 시간이 늦었다면서 빨리 밥을 달라 하시니 남편도 없는 그때에 요리를 하겠다고 냉장고를 열었는데 포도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집안을 뒤졌습니다. 혹여나 다음날 서울에 올라간다며 시어머니가 미리 짐을 싸놓으셨나 싶어서 황급히 베란다도 뒤졌어요. 하지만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어머님을 불렀죠. 어머님, 여기 있는 포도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자 어머님은 제 말을 바로 알아들으신 건지 아니면 못 들으신 건지 포도? 뭐? 뭐? 라면서 주제 파악을 못한 척을 하시대요. 그래서 제가 재차 여기 있는 포도 어딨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만 아, 그거 그거 라면서 말을 더듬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전 확신했죠. 저 없는 사이에 시어머니가 다 처드셨을 거라고 말입니다. 전날에 내가 먹고자 하니 손도 못 대게 하면서 제사상에 올릴 거라고 냉장고 안에 집어넣게 만들더니만 정작 자기가 먹고 싶다며 그걸 다 뺏어먹겠다고 생각을 하니 속에서 막 울분이 터져나왔어요. 그런데 그때 옆에서 시아버지가 그러시대요. 설마 아까 택배 보낸다는 게 그거야? 포도? 라고 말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었어요. 택배라니 설마 포도를 택배로 보냈다는 말씀이신가 싶어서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시어머니를 마주보며 앞에 섰어요.
어딨냐고요, 우리 집 포도요. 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그러니 어머님은 시아버지께 모른다고 잡아떼며 그만 말을 하라고 입을 다물게 하시고 시아버지는 대충 눈치를 채신 것 같은데 자기 마누라가 한 짓이 쪽팔린지 시어머니 말씀을 들으려 하며 입을 진짜로 다물어 버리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제서야 뭐가 머릿속에 하나둘 예상이 되며 눈치를 챘습니다. 설마 시어머니가 서울집으로 우리 집 택배를 그냥 보내버린 게 아닌가 하고 말이죠. 어차피 우리 다 같이 서울로 이동을 할 건데 뭐하러 택배 서비스까지 이용을 해가면서 언제 도착할지도 모르는 택배를 연휴에 보내셨나 싶더군요. 그래서 그걸 왜 굳이 택배를 보내셔서 라면서 시어머니께 슬슬 짜증을 내려 하고 있었는데 그때 완전히 알아챘습니다. 시어머니가 그 포도를 시댁이 아니라 하나 있는 시누이네 집으로 보내셨을 거라는 걸 말입니다. 그리곤 제가 설마 그거 아가씨한테 보내신 건 아니죠? 저희 엄마가 저 먹으라고 손수 싸주신 과일인데 어제 분명히 저는 손도 못 대게 하셨던 거 잊으셨어요? 설마 그걸, 그걸 아가씨한테 택배로 보내신 거예요? 오늘? 라면서 말까지 더듬으며 시어머니께 물었습니다. 빨리 대답을 하라면서 아주 정색을 해서 말이죠. 그러자 어머님 그제서야 실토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우리 딸도 포도를 좋아하는데 얼마나 먹고 싶겠어. 니네 집에는 포도 많을 거 아니야. 사돈이 우리 집에는 포도도 안 보내줘 놓고선 너한테는 참 잘도 보내시더라. 네가 평소에 배부르게 먹는 건 가족끼리 나눠 먹고 하는 거지 뭐. 기분 나쁜 거 아니지? 라고 말이죠. 진짜 어이가 틀려서 정말 뭐 이런 시어머니가 다 있나요? 우리 엄마가 보낸 엄연히 내 소유의 과일인데 그걸 주인 허락도 없이 가져다가 지 딸한테 택배를 보내는 건 무슨 경우랍니까? 얼마나 우리 집 과수원이 자기 소유물 마냥 느껴졌으면 냉장고 안에 떡하니 있던 걸 아주 뻔뻔스럽게 택배로 보낼 생각을 다 했냐 말입니다. 저한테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말이죠. 그렇다고 평상시에 제 입으로 과일이 들어가도록 잘 챙겨주신 것도 아니었으면서 말이죠. 참나, 그거 우리 엄마가 주신 건데 어머님이 마음대로 아가씨를 갖다 주면 어떡해요. 사 먹으라고 하셔야죠. 요즘 과일 장사 힘드셔도 딸 준다고 부모님이 애지중지 키워서 바리바리 싸주신 건데 그걸 왜? 라면서 저도 모르게 손을 움켜쥐곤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냐면서 더욱 큰 목소리로 짜증을 토해냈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아주 뻔뻔히 대답하셨죠. 그러니까 젊을 때 좀 제대로 된 거 배워가지고 근사한 직장 좀 다니시지. 왜 그 총구석에서 과일 장사는 하겠다고 과수원을 하셔서는 고생을 한대. 내가 어디 가서 내 사돈이 과일 장사를 한다는 말을 쪽팔려서 못하고 다니잖아. 오죽했으면 내가 과일 수입해와서 장사를 한다고도 했을까.
라고 말입니다. 그 순간 전 이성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내 부모를 쪽팔리다고 하는 인간하고는 제 아무리 시어머니라 할지라도 절대로 상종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저희 원칙이었거든요. 오늘 너 죽고 나 죽자면서 저 진짜 그 자리에서 바로 시어머니의 귓방망이에 대고선 지금 뭐라고 했어요? 어디 번번한 직업도 없는 양반이 어디 감히 우리 부모님을 쪽팔리다 하는 거예요? 라며 어깨를 쳐가며 소리를 치니 시어머니는 어머, 너 지금 나 친 거야? 세상에 포도 하나 시누이 좋다고 뭐 이런, 야, 그거 아까우면 내가 다시 반송하라 하면 되잖아. 라면서 오히려 더 큰 소리를 쳤죠. 그러니 저도 오늘 진짜 너 나한테 잘못 걸렸다는 심정으로 말 다 했어요? 라면서 시어머니의 어깨를 그 자리에서 주먹으로 날려버렸어요. 시어머니는 다행히 소파 위로 쓰러진 거라 어디 다친 곳은 없었는데 그때부터 슬슬 저에게 제대로 겁을 먹기 시작했고요. 저는 부엌에서 포도 껍질을 챙겨 나왔습니다. 시부모가 전날에 먹고 버린 포도 껍질들을 음식 쓰레기통 안에 넣어놨는데요. 그것들을 더러운 줄도 모르고 제 손에 쥐어잡고선 거실로 나왔어요. 소파에 자빠져 겁에 질려있는 시모 얼굴에 하지 말라는 소리를 들어가며 저는 주먹을 더욱 세게 움켜쥔 채로 시모 얼굴에다가 포도 껍질에서 나오는 즙을 쭉쭉 짜줬습니다. 아주 그냥 쓰레기통 안에 든 그 포도 껍질 즙을 갖다가 환장하기 좋아하는 거 어디 한번 껍질까지 빨아쳐 드세요. 라면서 이보다 더한 욕을 섞어가며 시어머니 얼굴 앞에서 껍질을 쥐어짜며 그 얼굴을 개판으로 만들어줬어요. 시모는 그걸 피하겠다고 시아버지한테 도와달라 애원을 하고 시아버지는 아들도 없는 집에서 여자들 싸움을 어찌 말리냐며 혼자 쩔쩔매고 결국 그날 시어머니는 저한테서 완전히 겁에 질린 망아지 새끼가 되어서는 자기 아들이 집에 오기도 전에 찜질방에서 자겠다며 짐을 싸고는 집을 나가셨어요. 시아버지까지 모신 채로 말이죠. 저는 남편이 유독 늦게 퇴근을 하길래 그 사이 혼자서 집안을 정리했고 야근하고 집에 온 남편이 시부모님이 집에 가신 줄로만 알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너무 쪽팔려서는 자기 아들한테조차 연락을 못하고는 찜질방으로 피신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저 결국 남편한테 그날 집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다 설명을 하고서는 추석 명절에 서울도 안 갔어요. 보란듯이 우리 부모님 집에 가서는 매일매일 푸사도 받고 가며 과수원에서 과일 먹으며 힐링을 했고 남편한테는 혹시 모르니 걱정되면 집에 가라 말을 해서 남편 혼자 뒤늦게 지난 화요일이 되어서야 서울로 일박 이일 일정으로 짧게 다녀왔죠. 우리 집이 과수원을 하는 걸로 쪽팔리다 말하는 사람은 정말 시어머니가 살아생전 처음이셨고 내 부모님이 주신 내 과일을 남한테 퍼주는 사람도 시어머니가 처음이었습니다.
내 부모님 과일을 받고서는 고맙다고 인사를 안 하는 지인에 속하는 사람도 시어머니가 난생 처음이었고요. 여러모로 수준 이하의 질 나쁜 사람이었는데 이런 사람을 여태 과일까지 퍼주며 산 제 잘못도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라도 바로잡기 위해서 제대로 혼쭐을 내줬고 시어머니가 며느리 무서운 줄을 알게 돼서 천만 다행이라고 봐요. 이제부터는 절대로 다달이 우리 집 과일도 보내드리지 않을 거고 감히 우리 집에 와서는 내 부모님 과일을 먹게 하지도 않으려고요. 그간에 공짜로 받았던 과일값을 다 받아내기 위해서라도 당분간은 시어머니께 안부 연락은커녕 얼굴도 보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